멘토가 누구라고?
예지, 이예지.
예지.
선배.
영훈, 예지. 우리 주원이가 최승민,
우리 주원이 멘토가 최승민.
네, 맞아요.
아.
홍주연이.
홍주연은 지훈 선배.
지윤, 지윤.
김지윤.
네.
야, 또 우리 선배구나 다.
병욱이 너 원래 GS 안 날라 그랬는데 누가 날라 그래?
부원장님. 그치. 왜냐면 저는 3년 정도를 봤거든요.
아,
물론 가장 가고 싶었던 데긴 하고 지금 냈다가 내년에 커트 당하면 너무 아까울 것 같아가지고. 근데 최종 직전까지는 커트 이런 거 없다. 써라 무조건.
큰절해야겠다.
진짜 큰절해야겠다. 할 거면 끝까지 해. 너 이제 TV 나오면 이제 동네방네 잔치다 야.
저희 아버지 말로는 지금 진주 시내가 네 엄마 때문에 뒤집혔다. <laughs> 원석아, 안녕. 아, 나도 너를 이렇게 반말로 부르게 될 날이 이렇게 빨리 올 줄 몰랐는데 너 덕분에 이렇게 너한테 반말로 너를 불러본다. 3개월 동안 공채 과정이었는데 육체적으로나 아니면 정신적으로 같이 함께한 그 동지가 바로 너였던 것 같아. 전화도 정말 많이 하고 카톡도 정말 많이 하고, 그리고 내가 시간이 있으면 항상 학원에 와서 공부할 때 옆에서 많이 코치도 해주고 그랬던 것 같은데, 특히 나는 밤 10시 반에 너가 PT 보내라고 했을 때 <laughs> 정말 충격적이었다. 내가 그날 일을 하고 야근을 하고 집에 돌아가서 아, 나 오늘은 일찍 자야지 했는데 원석아, 너가 이 밤 10시 반에 나한테 PT를 보내라고 했을 때 고민 정말 많이 했거든? 아, 이걸 그냥 카톡을 읽고 씹을까, 읽지 않고 씹을까, 그냥 잘까, 아니면은 그냥 시킨 대로 열심히 할까. 근데 나는 그날 새벽 1시, 2시까지 연습하면서 너한테 녹음해서 보냈었거든. 그렇게 나를 좀 중심을 잡아주고 해이해질 때마다 이렇게 이끌어주는 그런 너의 모습에 나는 많은 용기를 얻었고 또 감동을 얻었었다. 진짜 나한테 맞는 게 뭔지를 너가 잘 알고 그렇게 잘 이끌어준 것 같아서, 나는 준비를 많이 한 상태가 아니었기 때문에 기본적인 것들, 그리고 빨리 PT에 적응할 수 있게끔 그렇게 너가 나에게 맞는 맞춤형 그런 방식으로 3개월 동안 이끌어준 거, 그게 내가 합격할 수 있었던 가장 큰 비결이었다고 생각을 하고, 이 은혜는 평생 잊지 않고 내가 차차 갚아가마. 고맙다, 원석아.